오늘 아침 눈 뜨자마자 나와서 주변을 한번 보고 있습니다. 어제는 저 산 꼭대기가 안 보였는데 저기 꼭대기가 보이네요. 저쪽은 제가 지나왔던 그쪽 방향. 이건 여기가 어디죠? 여기는 처음 보는 산인데요. 이따가 밥 먹으면서 물어봐야겠습니다. 풀 뜯어먹고 있네요. 그리고 이 사람들이 전부 다 이 산 올라가고 있어요. 저기도 올라가고 있고. 오늘은 이 낭끌이라는 데를 간답니다. 이 5500m 되는 곳인데 거기 가서 이제 고소 적응 하려고 올라가는 겁니다. 거기 가서 잠깐 있다가 내려오고 오늘 묵었던 곳에서 하루 더 묵습니다. 그런 일정입니다. 오늘 묵고 있는 이 딩보체 마을입니다. 생각보다 또 올라와서 보니까 작네요. 그리고 저 흰색 저거 얼굴 그려져 있는 거 물어봤더니 불교에서 만든 거래요. 저기 이스투파 뭐 그렇게 부르는데 사람들 안전하라고 저렇게 만들어 놓은 거랍니다. 표정까지 저렇게 해놓아가지고 너무 웃겨요. 마을 그 뒤에 산 위로 올라오니까 이렇게 뭔지 몰라도 작은 돌탑들이 이쪽으로도 쭉 세워져 있습니다. 그리고 내일은 이제 이 길을 따라서 저기로 넘어간다고 하네요. 오늘은 여기를 걸어갑니다. 마을 뒷산에 올라오는 한 30분 사이에 구름이 완전히 감싸버렸습니다. 오늘은 여기를 넘어가가지고 더 올라간다는데, 오늘 아침에 저기 살짝 보였던 저 산이 6000m밖에 안 되는 산이래요. 이름이 어려웠는데 그러면 8000m 되면은 얼마나 높다는 거예요. 오늘의 목적지는 저기 가장 높이는 보이는 저기랍니다. 저기가 5500m?
야, 저기가 5,500밖에 안 되면 다른 데는 얼마나 높다는 거예요, 저기. 아무튼 저기가 오늘의 목표라고 합니다. 와, 이 반대편에 보이는 저 구름 속에 있는 저 산은 그러면은 와, 6,000 이상 나오겠네요. 저기 강 따라 올라가면 저기도 마을이 있다고 합니다. 또, 아, 이 아래 마을이 위에서 보니까 훨씬 예쁘네요. 지금 감자 수확철이라 전부 다 나와서 저희 감자 캐고 있어요. 잘 안 보이겠지만 하여튼 전부 다 나와서 감자 캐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 아래 햇볕이 내리쬐는데 사실 이 광경을 보면 저는 어지러워요. 시력이 안 좋은지 머리가 아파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뭐랄까 너무 광활한 이 자연 환경을 보니까 어지러워요. 원근감도 살짝 사라지고. 왜 이렇게 사람들이 높은 데를 올라오는지 아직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더 올라가 보면 알 수 있을까요? 아, 저기 보이는 게 아마다블랑이라는 산이랍니다. 6,900m? 엄청 높아 보이는데 6,900m면 아침에 살짝 보였는데 오늘은 다행히 구름이 개면서 꼭대기가 잘 보여지네요. 그리고 저기 보면 저기 멀리 호수가 보여요. 호수. 이런데 호수가 있다니. 저 호수에서 이 물이 내려오나 봐요. 이렇게 쭉 해서 아래로 내려가는 것 같아요. 아, 이제 마을이 저렇게 멀리 보입니다. 그리고 이제 조금만 더 가면 정상인 것 같아요. 이 길이 이렇게 생겼어요. 야생 꽃들이 예쁘게 피어나긴 했는데 눈에 잘 안 들어와요.
여기 올라가는 걸 찍고 싶긴 한데 이 아래를 보면 엄청나게 경사가 있어서 사실 무서워서 못 찍고 있습니다. 삐끗하면 떨어질까봐 안개가 어느 순간 가득 와가지고 이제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. 여기를 저렇게 올라가야 돼요. 근데 이게 생각보다 경사가 심하고 이거 한번 넘어지면은 이거 죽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최대한 조심조심 올라가고 있습니다. 여기 대략 한 5300m 조금 넘었는데 진짜 힘드네요, 진짜. 이게 혼자는 못 올 것 같아요. 만약 동물들이 여기까지 올라온다면 얘네들 맛있을 것 같아요. 제가 만약 동물이라면 이런 거 맛있지 않을까요? 물론 동물들도 힘들어서 여기까지는 안 오겠지만 저기까지 올라가야 돼요. 아래서 볼 때는 여기가 끝인 줄 알았는데 올라와 보니까 저 위에 끝이 또 있어요. 저기 너머로는 끝이 없겠죠. 그 믿음 가지고 올라가 봅니다. 이거 내려다보면 진짜 무서워요. 저라면 절대 안 올라와요. 절대. 이 모자 덕에 안 추운 것 같아요. 이거 어제 사길 너무 잘했습니다. 이거 아니, 이 숨소리 말고는 뭐 할 게 없어요. 여기 5000m 위인데 여기에 양 사냥이겠죠? 말은 아닐 것 같은데 쟤네들이 있어요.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그 풀들이 맛있어 보이긴 해요. 경쟁자들도 없을 것 같고. 근데 거의 5400m 이상인데 여기서 저기서 풀 뜯어먹고 있어요, 이거. 아, 이제 진짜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은데 이제 그 이후엔 이 돌산이에요. 그래서 이 돌들 사이를 지나서 저 위까지 올라가야 합니다. 쉬어도 쉬어도 계속 쉬고 싶어요. 한번 다시 올라가 볼게요. 여기가 낭클이라는 곳인데 드디어 올라왔다. 내려갑니다. 아이고, 올라올 때 몰랐는데 여기 작은 호수도 있었네요. 그리고 한참 내려가겠죠 뭐. 네, 여기 한 5,500m 된다고 하는데 잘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저기서 내려오는 길인데 생각보다 저거 돌산이 무서워요. 그래도 저기에 비하면 내리막길은 수월해 보입니다. 물론 여기도 미끄럽고 좀 그렇긴 하지만 이제 내려가니까 충분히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사람들이 이 높은 산에 올라와서 내려다 보면 뭐 집도 작게 보이고 뭐 사람도 작게 보이고 걱정도 작게 보이고 막 이렇다고 하잖아요. 근심 걱정이 별거 아닌 것처럼 느껴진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우와, 여기 반대편 높은 산이 보이네요. 여기에 올라와 보니까 그 말 틀렸네요. 아무것도 안 보여요, 아무것도. 즉, 높은 산에 올라와 보면 작게 보인다가 아니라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. 어떻게 해야 할지, 어디로 가야 할지, 무엇을 해야 할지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. 이 높은데 새가 날아다녀요. 얘네들은 고산병 없나봐요. 지금 내려가는 길인데 되게 좋은 향기가 나요. 향기. 얘네들한테 나는 건가요? 진짜 향수 같은 그런 향기가 은은하게. 이거는 밥 냄새는 아니고 진짜 향기예요. 향기. 와, 참 올라갈 때 못 맡았는데 내려올 때 어디서 이렇게 은은한 향기가 불어옵니다. 아, 이제 드디어 마을이 보이네요. 아마도 제가 등산을 잘못 배운 것 같아요.
전부 다 스틱 들고 다니는데 저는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. 역시 저거 하면 편할 것 같긴 한데요. 뒤에 따라오는 저 가이드는 저거 핸드폰 보면서 얼마나 여유로워요. 저런 모습이 원하는데 현실은 헥헥댑니다. <laughs> 안개가 걷히면 진짜 높은 산들이 보여요. 저렇게 이쪽도 그렇고. 좀만 더 기다려 볼게요. 안개가 더 걷히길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이제 마을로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. 해가 떠주니까 마을이 선명하게 보이네요. 저 길을 따라서 올라왔고, 이제 드디어 산이 구름이 개고 있습니다. 이렇게 완벽한 모습을 볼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네요. 지금 저 구름 뒤에 있는 게 산이 두 개가 있는데, 뒤에 있는 게 엄마, 앞에 있는 게 딸 해서 아마, 다블라 이렇게 부른대요. 근데 구름이 개면 진짜 산이 나란히 두 개가 있어요, 여기에. 오늘 점심은 달밭을 먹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이제 점심도 먹고 시간이 많아가지고 이 숙소 뒤에 감자를 캐고 계시거든요. 그래서 거기 가서 감자 좀 캐봐도 되냐고 물어보려고요. 한번 실례가 안 되면 한번 해보려고요. 숙소 앞에 있는 카페에 왔습니다. 계속 생각하고 있었는데 카페 한번 와보고 싶어가지고 왔는데 여기 완전히 그냥 카페예요. 카페 완전히.
전부 다 외국인들만 있고 그냥 차 마시러 온 것 같아요. <laughs> 제 숙소 바로 뒤에 감자 캐고 있는 분들이 계세요. 근데 보통 한국에서는 호미로 이 감자 캐는데 약간 그 곡괭이 같은 그런 걸로 감자를 캐는 거예요. 그래서 가서 좀 해볼 수 있냐고 했더니 해보라고. <laughs> 그래서 저도 진짜 잠깐만 해보려고 했는데 한 3, 40분 한 것 같아요. 쉬지도 않고 막 계속. <laughs> 그냥 옛날 생각이 났어요. 할머니가 그 고구마 농사 많이 지셨는데 그때 이 고구마 캐던 생각이 나가지고 정말 열심히 하다 왔습니다. <laughs> 그거 하다 보니까 배부른 게 다 사라지고 숨이 차가지고 차 마시러 왔습니다. 그분들도 뭐 계속 이야기를 하시는데 서로 알아들을 수 없으니까 야, 너 여기서 뭐 하는 거냐, 쉬엄쉬엄 해라, 너 이거 안 해도 된다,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열심히 하니까 그래도 한번 할 때까지 해봐라 <laughs> 하고 그분들도 일하시더라고요. 여기서 영화를 틀어주는데 한글 자막이 나와요. 뭔지 잘 모르겠지만 한국인은 저밖에 없을 것 같은데 한국 자막에 나와서 좀 보고 가기로 했습니다. <laughs> 너무 신기하네요, 여기. 진짜 한국인이 저밖에 없는데 다들 열심히 봐요. <laughs> 저 보라고 틀어준 건 아니겠지만 열심히 보겠습니다. 영화 제목은 에베레스트예요. 영화 한 편 아주 야무지게 보고 갑니다. 눈물을 흘려가면서 아주 감동 있게 보고 갑니다. 여기가 제가 이틀간 머물고 있는 숙소입니다. 그리고 이 숙소 뒤에 저기를 쭉 따라가지고 저 앞에 뽕구소산 아닌데 산을 넘어서 그 뒤에 산까지 갔다 온 것 같아요. 이렇게 보니까 또 꽤 높네요. <laughs> 오늘 저녁은 라면 먹기로 했습니다. 여기서 끓여주는 라면 어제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 여기 또 떠나면 다른 롯지 가면은 먹기 힘들 것 같아서 한번 더 먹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